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공공데이터베이스 표준화 관리 매뉴얼입니다. 데이터가 정말 중요해지는 시대잖아요. 특히 공공데이터 활용, 여기에 관심 많으실 텐데요. 아시다시피 인공지능, 빅데이터 시대가 되면서 데이터 중요성이 엄청 커졌죠. 정부도 2013년부터 법 만들고 공공데이터 개방을 계속 확대화해 왔고요. 그래서 OECD 평가에서 1위 할 정도로 양적으로는 엄청 성장했는데 이제는 데이터의 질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이 매뉴얼은 바로 그 질을 높이기 위한 뭐랄까 표준화 작업의 지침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를 통해서 공공데이터 표준화가 왜 필요하고 또 뭘 표준화하는지 어떻게 관리되는지 그 핵심만 딱 뽑아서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복잡한 내용은 좀 빼고 쉽고 간결하게 한번 풀어가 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맞습니다. 결국 데이터의 가치는 이게 제대로 활용될 때 나오는 거니까요. 이 매뉴얼에서 강조하는 표준화의 핵심 뼈대, 이게 크게 네 가지입니다. 바로 공통표준 용어, 공통표준 단어, 공통표준 도메인, 그리고 공통표준 코드죠.
아, 네 가지. 용어, 단어, 도메인, 코드. 근데 용어랑 단어는 좀 비슷하게 들리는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고 왜 둘 다 필요한 건가요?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그 용어는 예를 들어 결제 일시나 우편번호처럼 여러 기관에서 공통으로 쓰는 데이터 항목의 이름 자체를 통일하는 거예요. 기관마다 이걸 다른 이름으로 쓰면 나중에 데이터를 합치거나 뭐 이해하기가 어렵잖아요.
아, 그렇죠. 이름 통일.
네. 그리고 단어는 그 용어를 구성하는 기본 조각들입니다. 예를 들면 결제, 일시, 우편, 번호 같은 것들이요. 이런 단어들의 의미라든지 아니면 영문 약어 표기법 같은 걸 표준화하는 거죠.
아하.
이렇게 단어 수준까지 표준화해야 용어를 새로 만들 때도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고 또 데이터 모델의 명확성도 높아지거든요. 예를 들어 뭐 전화번호 같은 복합어 있잖아요.
네네.
이걸 전화 더하기 번호 이렇게 단일어 조합으로 만들기보다는 복합어 자체를 우선 사용하도록 권장하는데요. 이게 또 그 용어의 영문 약어명이 불필요하게 막 길어지는 걸 막기 위한 좀 현실적인 고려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냥 이름만 통일하는 게 아니라 그 구성 요소인 단어까지 세세하게 정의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데이터의 형식이나 아니면 허용되는 값을 정하는 도메인하고 코드 표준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이걸 통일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네, 그 도메인이라는 거는 데이터의 타입, 그러니까 뭐 숫자냐 문자냐, 그리고 길이, 또 표현 형식 같은 걸 정의하는 겁니다. 날짜는 YYYY, MMDD 형식으로 써라, 이런 거죠.
네네. 형식.
그리고 코드는 특정 항목이 가질 수 있는 값 자체를 미리 약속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성별 코드는 M 또는 F만 쓴다, 이런 식으로요.
아, 값 자체를요?
네, 맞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데이터의 일관성하고 정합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형식이 막 들쭉날쭉하거나 같은 의미인데 기관마다 다른 코드를 쓰면 나중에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여러 시스템끼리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오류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불필요한 변환 작업을 계속 해야 하거든요.
그렇죠. 일이 많아지겠네요.
네. 그래서 특히 뭐 행정표준 코드처럼 이미 국가적으로 통용되는 코드가 있다면 그걸 우선 사용하도록 해서 호환성을 높이는 거죠.
아, 기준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이걸 또 현장에서 잘 지키고 관리하는 게 어쩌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표준들은 그럼 어떻게 관리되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관리 체계, 그러니까 거버넌스가 중요합니다. 일단 행정안전부가 전체적인 정책 총괄과 최종 승인을 맡고요.
네.
실무적인 표준 관리, 그러니까 뭐 표준을 새로 만들거나 바꾸거나 없애거나 하는 이런 일들은 공공데이터 활용 지원센터라는 전문기관에서 담당을 합니다.
아, 전문기관이 따로 있군요.
네. 그리고 실제 데이터를 생산하는 각 공공기관들은 이 표준을 잘 지키고 또 현장에서 필요한 새로운 표준이 있으면 발굴해서 신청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기관들의 역할도 중요하네요.
그렇죠. 이 모든 과정이 표준관리 통합 시스템이라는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아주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한번 딱 정하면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현장에 맞게 개선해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표준 외에 데이터 품질 자체를 높이기 위한 다른 장치 같은 것도 마련되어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 예방적 품질 관리라는 걸 강조하는데요.
예방적 품질 관리요.
네, 이게 뭐냐면 문제가 터지고 나서 수습하는 게 아니라 아예 정보화 사업 초기 단계, 그러니까 계획이나 설계 단계부터 데이터 표준을 잘 지키는지 또 구조는 적절한지 이런 것들을 미리 진단하자는 거예요.
아, 미리요.
네, 그래서 품질 문제를 사전에 차단하자는 접근법이죠. 이게 비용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하고요. 진단 영역에는 뭐 데이터 표준, 구조, 값, 관리 체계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오, 상당히 체계적이네요. 데이터 자체만큼이나 그 데이터가 도대체 무엇인지 설명하는 정보, 그러니까 메타데이터 관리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네, 핵심을 짚으셨네요. 정말 중요합니다. 정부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걸 제대로 파악하려면 메타데이터 관리가 필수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위해서 각 기관이 직접 설치해서 쓰는 보급형 메타데이터 관리 시스템이 있고요. 또 시스템 설치가 좀 어려운 기관들을 위해서는 여러 기관이 함께 쓰는 공동 활용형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두 가지 방식이 있군요.
네, 이런 시스템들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 현황을 파악하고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중앙에서도 이 정보들을 모아서 범정부 차원의 데이터 관리를 지원하고요.
네, 오늘 저희는 공공데이터베이스 표준화 관리 매뉴얼을 통해서 표준화가 왜 필요한지부터 시작해서 핵심 구성 요소인 용어, 단어, 도메인, 코드, 그리고 관리 체계는 어떻게 되는지, 또 예방적 품질 관리와 메타데이터의 중요성까지 좀 압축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공공데이터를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데이터 관련 업무를 하실 때 아, 이런 표준화 노력이 결국 데이터의 일관성과 품질을 높여서 더 신뢰할 수 있고 유용한 정보를 얻는 기반이 되는구나, 이 점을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공공부문의 데이터 표준화가 성공적으로 잘 자리 잡는다면 이게 민간 데이터 생태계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아, 민간에요?
네. 공공 데이터하고 민간 데이터의 결합이 훨씬 쉬워질 텐데 그때 우리가 예상하는 어떤 혁신 외 혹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다른 고려해야 할 측면은 없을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데이터 융합의 가능성, 그리고 또 그 이면까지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